아침에 혈당을 측정했을 때 전날 거의 먹지 않았는데도 숫자가 더 높게 나와서 놀란 적이 있으신가요? 갑자기 몸이 무거워지고 심장이 조금 빠르게 뛰고 시야가 몇 분 동안 흐려지는데도 그 이유를 아무도 설명해주지 못했던 적이 있나요? 저는 한국에서 진료하는 의사로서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작은 신호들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완전히 놓치고 지나가는 조용한 경고입니다. 오늘 저는 제 환자들이 불과 몇 주 만에 바꿔서 혈당이 안정되고 잠이 좋아지고 약까지 줄였던 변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겉보기에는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습관 하나는 저조차 처음 알았을 때 매우 놀랐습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들어보세요. 수년 동안 산에 못 가던 한 환자가 단지 먹는 방식을 바꾼 것만으로 다시 등산을 시작할 수 있게 된 이야기가 가장 중요한 결론을 담고 있으니까요. 한국 어르신들이 혈당 조절을 어려워하는 근본 원인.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을 만나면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거의 안 먹는데 왜 혈당이 계속 높죠? 많은 60, 80대 분들이 혈당이 높아지는 이유를 나이, 유전, 오래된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건 겉으로 보이는 원인일 뿐입니다. 실제 원인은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는 변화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먹는 방식 자체가 조상들에게서 물려받은 신체 구조와 완전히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인간의 몸은 수천 년이 지나도 본래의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자연 상태의 식품 섬유질이 풍부하고 천천히 분해되는 음식을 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50, 60년 동안 불과 한 세대 사이에 한국의 식습관은 현미, 감자, 제철 채소에서 흰쌀밥, 국수, 빵, 과자, 탄산음료, 초가공식품으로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이 변화는 몸이 적응하기에는 너무 빨랐습니다. 췌장을 나이든 사무직 직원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그 직원은 오랫동안 천천히 들어오는 서류를 하나씩 처리하는 체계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수백 건의 이메일이 1초 만에 쏟아집니다. 아무리 성실해도 감당할 수 없겠죠. 어르신들이 흰쌀밥면 빵, 정제된 음식을 먹을 때 췌장에서 일어나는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먹느냐가 아닙니다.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작은 공기, 흰밥이 오히려 큰 양의 현미밥보다 혈당을 더 빨리 올립니다. 가벼운 흰죽도 아침 혈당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밥을 반 공기밖에 안 먹는데도 제 혈당은 170, 100, 180이에요. 몸은 양이 아니라 흡수 속도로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초기 단계에서 필요한 해결책은 극도로 식사량을 줄여 몸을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정제된 식품을 통곡물로 바꾸는 것입니다. 흰쌀을 먹었다면 50% 현미로 바꾸고 국수를 자주 먹는다면 주 1, 2회로 줄여야 합니다. 흡수를 늦추는 것만으로 혈당 변동은 빠르게 안정됩니다. 저는 서울에 사는 71세 박장훈 어르신을 기억합니다. 저는 손자보다도 덜 먹는데 왜 혈당이 높을까요? 식단을 확인해보니 세 끼 모두 흰쌀밥을 드시고 밤에는 흰죽까지 먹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현미 70%로 바꾸고 흰죽을 없앴습니다. 단 3주 만에 아침 혈당이 180에서 135로 떨어졌습니다. 약도 늘리지 않고 식사량도 줄이지 않았습니다. 단지 음식의 종류만 바꾼 것입니다. 혹시 본인도 박 어르신처럼 적게 먹는데 혈당이 높은 유형이라고 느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1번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다음 단계에서 더 깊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과학적 원리, 왜 적게 먹어도 혈당이 오르는가? 앞서 말씀드렸듯 문제는 양이 아니라 음식의 형태입니다. 그렇다면 같은 칼로리 같은 식재료인데도 가공 방식에 따라 혈당 반응이 왜 이렇게 달라질까요? 많은 한국 환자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주스만 끊고 과일을 그대로 먹었는데 왜 혈당이 떨어진 거죠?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췌장은 강철로 만들어진 기계가 아닙니다. 60, 70년 동안 몸속에서 일해온 직원 같은 존재입니다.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먹으면 껍질 있는 사과찐, 고구마, 현미밥, 췌장은 익숙한 속도로 천천히 일합니다. 당이 천천히 일정하게 혈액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나 주스, 흰밥, 부드러운 빵, 흰죽처럼 가공된 음식을 먹으면 이 흐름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섬유질이 부서지고 자연 구조가 파괴되어 소화기관이 속도를 늦출 장치를 잃습니다. 혈당은 더 이상 조용히 들어오지 않고 폭포처럼 쏟아집니다. 혈당이 빠르게 오르면 췌장은 급하게 인슐린을 분비해야 합니다. 가끔 일어나는 일이라면 문제가 없지만 매일 매 끼니마다 반복되면 췌장은 지치고 반응이 느려지며 인슐린의 효과도 떨어집니다. 이 상태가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설명하곤 합니다. 당신의 췌장은 망가진 것이 아니라 매일 전력 질주하느라 지친 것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면 적게 먹어도 혈당이 높은 이유가 몸이 약해서가 아니라 몸의 설계와 맞지 않는 방식으로 먹고 있기 때문이라는 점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췌장의 부담을 줄이는 해결책은 극단적인 저탄고지나 혹독한 단식이 아닙니다. 첫 단계는 흡수 속도를 늦추는 것입니다. 즉, 갈아 마시는 과일 대신 통째로 먹기, 흰쌀 대신 현미 먹기, 빵 대신 찐 고구마 먹기, 식사 순서를 채소 단백질 먼저, 탄수화물은 마지막, 천천히 씹어 먹기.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많은 환자들이 개선을 경험했습니다. 광주에 사는 70세 이미화 어르신은 매일 아침 사과 당근 주스를 마셨습니다. 눈과 소화를 위해 좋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6개월 동안 아침 혈당이 170, 190에서 내려오지 않았고 약도 두 번이나 증량했습니다. 식단을 점검한 후 저는 딱 한 가지만 바꾸게 했습니다. 주스를 끊고 사과 한 개를 통째로 먹고 공원에서 10분만 산책하기. 2달 후 HbA1c가 8.2에서 7.1로 떨어졌습니다. 특별한 비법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단지 몸이 원래의 리듬을 회복하도록 도와준 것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한국인들이 달지 않은 음식이라고 생각하면서도 혈당을 가장 빠르게 올리는 세 가지 음식군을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흰쌀밥, 국수떡 어묵을 자주 드신다면 계속 들어보세요. 한국인의 혈당을 가장 빠르게 올리는 세 가지 음식군 앞에서 강조했듯 혈당은 흡수 속도로 결정됩니다. 이제 한국인이 매일 먹으면서도 괜찮다고 오해하는, 그러나 실제로 췌장을 가장 지치게 만드는 세 가지 음식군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제된 곡류입니다. 흰쌀밥, 흰국수, 부드러운 식빵떡 튀김에 들어가는 밀가루 등이 포함됩니다. 이런 식품은 도정 과정에서 껍질과 영양소가 거의 제거되어 몸이 흡수하는 데 몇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밥 반 공기 먹었는데도 식후 혈당이 200이 넘었어요. 많이 먹어서가 아니라 빠르게 먹은 것입니다. 생물학적으로. 두 번째는 액상당입니다. 가장 보이지 않는 위험입니다. 과일 주스, 매실청, 유자청, 생강청 같은 전통 청류, 탄산음료, 에너지 음료, 캔커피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주스는 모든 섬유질을 제거해 브레이크가 없어지기 때문에 사과 주스 한 잔이면 사과 3, 4개의 당이 몇 분 만에 들어옵니다.
60, 80세 췌장이 이 속도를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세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어묵 소시지, 햄베이컨 냉동, 돈가스, 각종 어묵류 등이 포함됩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은 혈당을 안 올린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런 가공육의 상당 부분은 밀가루, 타피오카, 전분, 설탕, 각종 첨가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묵은 보통 생선 25, 35%에 불과하고 나머지는 전분입니다. 혈당 반응은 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해결책은 완전한 금지가 아니라 우선순위를 두고 점진적으로 줄이는 것입니다. 흰쌀밥을 가장 먼저 줄이고 그 다음 주스와 청류를 줄이고 마지막으로 가공육을 줄이는 방식입니다. 현재 하루 3끼 흰밥을 드신다면 50% 현미밥으로 바꾸고, 매일 주스를 마신다면 통과일로 바꾸고, 어묵을 자주 드신다면 고등어구이, 연어찜, 삶은 계란 등으로 대체해보세요. 대전의 74세 최영갑 어르신은 20년 동안 어묵국으로 아침을 드셨습니다. 생선이니까 건강에 좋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의 식후 혈당은 늘 23종 250이었습니다. 어묵을 고등어구이로 바꾸고 아침 주스를 끊었더니 단 4주 만에 식후 혈당이 161, 170으로 내려갔습니다. 약을 바꾸지 않았는데도 말입니다. 지금 이 세 가지 음식군을 매일 먹고 있다면 왜 적게 먹어도 혈당이 계속 높은지 그 이유가 분명해졌을 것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겉보기에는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혈당에 큰 영향을 주는 한국 어르신들이 자주 하는 실수를 이야기하겠습니다. 한국 어르신들에게 가장 흔한 실수들, 환자분들의 식사 기록을 살펴보면 본인도 전혀 모르고 있는 실수가 아주 많았습니다. 이런 실수들은 일부러 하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쌓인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이 음식은 속에 부담이 없다. 저 음식은 소화가 잘 된다. 곡물차는 몸에 좋다. 라는 생각 때문이지만 실제로는 혈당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세 가지 실수입니다. 첫 번째 실수는 음료에 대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 주스는 건강하다고 믿고 매실청이나 유자청은 속을 따뜻하게 해준다고 생각하며 캔커피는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자주 마시는 곡물차는 대부분 당이 숨어 있어 아침 혈당을 예상치 못하게 높입니다. 두 번째 실수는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혈당을 강하게 올리는 음식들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흰죽입니다. 많은 분들이 속이 약해서 죽을 먹는다 고 말하지만 흰죽은 백미보다 훨씬 빨리 소화되어 아침 혈당을 크게 올립니다.
또는 달지 않다고 생각하는 고구마빵 떡류도 초고속 흡수 전분이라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세 번째 실수는 식습관입니다. 너무 빨리 먹는 것, 아침을 거르는 것, 너무 적게 먹는 것, 혼자 먹으며 집중하지 못하는 것. 이런 습관들은 몸의 리듬을 깨뜨려 혈당의 큰 변동을 유발합니다. 이 실수들의 해결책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단맛이 있는 곡물차 대신 보리차 마시기, 주스는 금지하고 식사 후 통과일 섭취, 밤에 흰죽을 먹지 말고 부드러운 현미로 대체, 아침에는 반드시 가볍게라도 먹기 삶은 달걀, 소량의 현미 두부 등 평소보다 20, 30% 더 천천히 먹기. 부산의 69세 한은숙 씨는 속에 부담이 없다 고 믿고 수년 동안 저녁마다 죽을 먹었습니다. 단 음식을 거의 다 끊었는데도 아침 혈당은 늘 180, 150이었습니다. 부드러운 현미로 바꾸고 곡물차를 줄이자 단 2주 만에 아침 혈당이 130, 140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녀는 흰죽이 이렇게 빨리 혈당을 올릴 줄 상상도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한국 환자들의 실제 사례를 더 자세히 소개해 작은 변화가 어떤 큰 결과를 만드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국 환자들의 실제 사례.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든다는 증거. 진료를 하며 느낀 점은 많은 환자들이 나는 잘 먹고 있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식단 균형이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단백질이 너무 적고 건강한 지방은 부족하며 너무 부드러운 탄수화물이 많아 혈당이 크게 출렁입니다. 더 깊은 원인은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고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는 데 있습니다. 밥, 프랄, 국 또는 밥, 별로 김치만 먹게 되면 단백질이 부족해 흡수를 늦출 요소가 없어 식후 혈당이 더욱 치솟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해결책은 채소 반, 단백질 한 부분, 통곡물 한 부분이라는 기본 구조입니다. 이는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수백 명의 환자에게 효과가 있었던 공식입니다. 어르신들은 생선, 두부, 계란, 살코기 등에서 단백질을 점차 늘려야 하며 단백질을 충분히 먹으면 허기도 줄어듭니다. 인천의 75세 이경록 씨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는 밥을 적게 먹으니 나는 잘 먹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점심 식단을 살펴보니 흰밥, 김치, 멀건 미역국뿐이었고 채소도 단백질도 없었습니다. 저는 다음을 추가하도록 했습니다. 점심에 고등어구이 한 토막, 저녁에 두부 반모, 간식 대신 작은 배 한 개. 6주, 그의 식후 혈당은 212 이상에서 150, 20, 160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큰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식사의 구조를 다시 잡아 몸이 제 리듬대로 일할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한국 어르신들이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식사 원칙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한국 어르신들을 위한 세 가지 핵심 식사 원칙. 저는 어르신들을 지도할 때 항상 강조합니다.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필요 없다고. 중요한 것은 나이에 맞는 식사 리듬을 다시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세 가지 원칙은 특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 원칙, 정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 현미, 보리, 귀리, 찐 고구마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 돌발적인 상승을 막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흰쌀밥에 현미를 50% 섞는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 액상당 완전 제거. 이 원칙은 효과가 가장 빠릅니다. 주스, 밀크커피, 단 곡물차는 모두 강한 혈당 상승을 유발합니다. 따뜻한 물, 보리차, 맹물로 대체해야 합니다. 세 번째 원칙, 자연 단백질을 하루 전체에 고르게 분배하기. 고등어, 연어, 삶은 달걀, 두부, 살코기 등은 충분한 포만감을 주고 혈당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이 원칙을 쉽게 실천할 수 있도록 저는 보통 하루 식단 예시를 제공합니다. 아침 현미, 공기, 플러스 삶은 달걀, 플러스 찐 채소, 점심 생선구이, 플러스 볶지 않은 채소, 반찬, 플러스 현미, 저녁 두부, 를 미역국, 작은 고구마. 울산의 67세 이미란 씨는 이 세 가지 원칙에 더해 매 끼니 후 15분 걷기를 실천했습니다. 3개월 후 HbA1c는 7.9에서 6.8로 떨어졌습니다. 그녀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다. 단지 다르게 먹었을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어르신들이 매일 쉽게 적용할 수 있는 작지만 효과적인 팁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작지만 효과적인 실천 팁, 매일 바로 적용 가능한 내용. 많은 한국 어르신들이 아침을 거르거나 보리차만 마십니다. 이는 아침 혈당을 높이는 주된 원인입니다. 아침을 거르면 코르티솔이 상승하고 간에서 저장된 당을 혈액으로 방출하여 아침 혈당을 올립니다. 그래서 전날 거의 먹지 않아도 아침 혈당이 높은 것입니다. 또 다른 실수는 과일을 잘못된 시간에 먹는 것입니다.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포도, 사과, 귤배처럼 당이 빠르게 흡수되는 과일일수록 혈당이 크게 오릅니다. 해결책은 매우 간단합니다. 아침은 반드시 가볍게라도 먹기. 삶은 달걀 또는 소량의 현미. 과일은 반드시 식사 후에 먹기. 식후 10, 15분 동네 산책.
채소, 생선, 두부를 미리 냉장고에 준비해 두기. 제주도 72세 김병호 씨는 10년 동안 배가 고프지 않다는 이유로 아침을 거르셨습니다. 그의 아침 혈당은 항상 170, 190이었습니다. 제가 100kcal 정도의 가벼운 아침 고구마 반 개 또는 두부 반모 만 먹도록 권하자 한 달 만에 아침 혈당이 3, 40포인트 떨어졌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7일 실행 계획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가치 요약. 7일 실천 가이드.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한 번에 너무 많은 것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작은 단계만 밟아도 몸은 매우 빠르게 반응합니다. 과학적으로도 액상당을 단 3일만 끊어도 식후 피로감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흰쌀밥의 50%를 현미로 바꾸면 4, 7일 안에 식후 혈당이 20, 40포인트 떨어집니다. 하루 두 끼의 단백질을 추가하면 허기도 줄고 간식이 줄어듭니다. 제가 자주 권하는 7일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1, 3일차 모든 액상당 끊기, 따뜻한 물 또는 보리차로 대체. 4, 5일차 흰쌀 50%를 현미로 교체. 7일차 점심과 저녁에 생선 또는 두부 추가. 이 계획을 그대로 일주일 실천한 환자 그룹의 80%가 식후 혈당이 훨씬 안정되고 식후 피로가 줄었으며 잠도 더 잘 오고 금방 배고픔이 사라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이것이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전의 기초입니다. 몸이 리듬을 되찾아야 앞에서 설명한 원칙들을 더 깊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한 가지를 느끼셨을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60세, 70세가 넘어도 여전히 회복하고 치유하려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박 씨처럼 적게 먹었는데도 혈당이 높았던 분, 이미화 씨처럼 주스를 끊자마자 개선된 분, 또는 단지 현미로 바꿨을 뿐인데 몸이 날마다 가벼워진 분들, 이 모든 사례는 중요한 진실을 보여줍니다. 몸에 진짜 필요한 것을 주면 몸은 반드시 변화로 응답합니다. 오늘 메시지의 핵심 가치는 이것입니다. 당뇨는 평생 벗어날 수 없는 숙명이 아니라 몸이 나의 생물학적 리듬을 따라달라고 보내는 신호라는 것입니다. 정제식품을 줄이고 액상당을 없애고 단백질을 더하고 가볍게 걸어주는 것만으로도 이미 안정과 회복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스스로를 부드럽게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자책이 아니라 이해와 실천으로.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행동 하나가 다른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식단을 조절해도 혈당이 잡히지 않는 이유 중 하나인 아침 혈당을 올리는 세 가지 습관을 다룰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과 평안을 진심으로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정보 제공과 교육 목적이며 의사의 진단이나 치료, 의학적 조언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을 실행하기 전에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